끊어치기는 고점이 높고 접근성도 좋은 방법이다. 하지만 끊치가 만능은 아니다. 무조건 우선해야 하는 건 아님. 하지만 연습은 해야 됨. 알아는 놓읍시다. 쓸 수는 있게. 반갑다. 정말로 똑같은 옷으로 와버린 김편집입니다. 오늘 그래서 두 번째로 얘기하려는 건 제가 미리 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온 건데, 이게 되게 많은 분들이 사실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판정 내는 법, 끊어치기를 연습한다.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 판정 어떻게 내는 거냐 할 때 일단 끊어쳐라. 일단 끊어쳐라. 일단 끊어쳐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요게 한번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끊어치기의 함정. 끊어치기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그 얘기부터 해야 될 것 같아. 끊어치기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끊어치기란 무엇인가? 끊어치기에 관해서, 끊어치기 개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트를 칠 때 보통 이렇게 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계단 같은 거 치면 이런 식으로 치겠죠? 이렇게 물 흐르듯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치죠. 근데 끊어치기라는 거는 이제 일종의 스타카토 같은 거죠. 전 노트를 치고 1번을 치고 그 다음에 2번을 치기 전에 1번을 완벽하게 떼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에 다시 치고 떼고 3번 치고 떼고 4번 치고 떼고 5번 치고 떼고 6번 치고, 이걸 연속해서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걸 끊어치기라고 합니다. 스타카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런 건데, 이게 장단점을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사실 단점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정리를 해봅시다. 자, 장점 봐봐. 1번, 일정한 힘을 주는 것만으로도 일정한 간격을 유지할 수 있다. 일단 사실 이게 되게 커요. 예를 들면은 판정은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간격 유지라 하잖아요. 뭐 저의 생각이지만 뭐 이런 정도의 속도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정도의 속도가 있다 치면은 이게 원래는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또박또박 또박또박 똑같이 치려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쓰면서 쳐야 된단 말이야. 확실하게 이 간격을 신경 쓰면서 쳐야 된단 말이야. 근데 끊어치기를 하면 그냥 팔에 힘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감각만 있으면 바로 돼요. 아, 이 정도 힘주고 치고 있으면은 이게 이 정도 간격이구나. 이게 유지가 돼요. 그래서 되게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큰 생각을 안 해도 간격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요게 일단 첫 번째 메리트. 그리고 두 번째가 칠 때마다 손에 피드백이 확실하다. 그냥 이렇게 이어서 흐르듯이 치면은 손이 치고 있긴 한데 확실하게 지금 몇 번째 노트를 어디에 이렇게 치고 있다, 요게 확실하게 구분감이 들지는 않죠. 물론 뭐 키보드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은, 근데 요거를 이제 끊어서 치면은 하나 칠 때마다 정확하게 이게 느낌이 오잖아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딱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떼고 하니까 정확한 구분감이 있잖아. 그래서 지금 어디를 치고 있는지 잃어버릴 일이 없다. 확실하게 피드백이 온다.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가 고점이 높아요.
어마무시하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론상으로는 BPM 200을 끊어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에서 리듬 게임계는 끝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를 들면은 근데 사람을 언급하는 건 그러니까 그냥 기록만 언급을 할게요. 예를 들면은 V 있죠. 그 2DX의 V. 이 곡이 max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이론치 마이너스 10점대까지 뚫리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심지어 10을 뚫지 못한 상태에서 역대 전일이 엄청 오래 갔거든? 오래 갔는데 이제 그 다음에 다들 아, 그 정도가 이제 약간 불멸의 기록이구나 하고 넘기고 있던 차에 갑자기 한 명이 이 속도가 끊어치기가 유지가 되는 사람이 이 곡에다가 슈렌을 걸고 갑자기 파기 시작해요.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다 끊어가지고 다다다다다다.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깨지지 않던 맥마 10의 벽이 맥마 8로 갱신이 됐어. 이런 거예요. 약간 고점이 확실해요. 구현을 할 수 있다면. 맥마 몇이었지? 아, 1인가? 아무튼 가능만 하다면 고점이 진짜 높은 거라는 거죠. 네 번째 장점. 요거는 우리 중급자 분들한테도 꽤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일 거라 생각하는데, 횡인식을 억지로라도 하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횡인식을 못하면 끊치가 안 됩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끊어치기라는 거는 끊어서 보는 걸 전제로 하는 기술이에요. 이게 왜냐면 딱 누른 다음에 다음 거 떼야 되잖아. 그 타이밍을 누르고 떼야 되기 때문에 횡인식을 안 하면 치기가 정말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요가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반대로 demerit가 있겠죠? 끊치. 첫 번째가 그거예요. 일단 당연하지만 인류에게 한계가 있다. <laughs> 즉 끊어치기로 칠 수 없는 속도가 있다. 예를 들면은 뭐 멀리 갈 것도 없어요. 24비트 계단. BPM 한 150만, 140만 넘어도, BPM 140이 24비트만 넘어도 끊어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보통 랭커분들, 이제 저도 직접 뭐 들은 내용들에 의하면은 랭커분들도 이제 투덱 쪽 얘기긴 한데 BPM 150 정도에서 160 사이 여기를 끊어치는 게 보통 랭커의 기준선이고, 진짜 이제 개빡세게 하시는 분들이 170까지는 단기적으로 끊어치기가 된다. 유지는 안 되더라도 보통 그 정도 선에서 얘기가 되거든요. 그런 이제 인류의 최첨단에 달리는 사람들도 BPM 170 16비트 끊어치기가 곡 2분 내내 유지되는 경우가 많이 없다는 걸 보면 우리는 어떻겠어요. <laughs> 그죠? 한계가 확실하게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갑작스러운 박자 변화에 대응하기가 어렵다. 이게 이제 여기랑 대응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끊어치기는 8비트만 탁탁탁탁 나오거나 아니면 12비트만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거나 16비트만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거나 이런 일정한 박자일 때는 진짜 고점이 너무너무 높은 기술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16비트 사이에 갑자기 따다다다 하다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따다다다 따라다다다다 따라다다다 따라 이렇게 중간중간 정박 사이에 뭔가 다른 박자가 3분박 박자가 끼어있거나 이러면은 끊어치기는 힘을 잃습니다. 그 메리트를 많이 잃어버려요. 그 편안하게 이제 간격을 유지할 수 있다는 그 메리트가 엄청 많이 사라져요. 그죠? 푸진 럼블도 그래서 끊어치기만으로 치는 게 아니라 그 11비트로 내려가는 구간에 따라라라 따따따 따라라 따따따 이런 느낌으로 약간 힘주는 느낌으로 치지 다 끊어치지 않거든요, 그거를. 그런 느낌이긴 해요. 애초에 푸진 럼블이 끊어쳐지는 BPM도 아니거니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피지컬 요구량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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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요게 사실 큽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단점들이 있죠. 예를 들면 반복 플레이 하기가 좀 어렵다든지, 끊어치지 않았으면은 한 곡을 그래도 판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한 8번, 9번을 했을 거를 풀 끊어치기로 치면 한 두세 번 치고 힘들어서 못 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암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함정이 뭐냐? 끊어치기는 완벽한 타법이다. 근데 여기 세 글자 더 넣어야 돼. 이 문장에다가 세 글자를 넣어야 이게 완성이 돼요. 뭐냐? 이론상. 그치. 이론상으로는 BPM 200 끊어치는 사람 있으면 다 씹어먹을 겁니다, 아마. 달리 말해서 끊어치기를 안 하고도 판정을 <laughs> 낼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함. 요걸 또 한 번 다시 말해서 끊어쳐야만 판정이 오르나요? 하면 이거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판정 내려면 어떻게 해요? 에다가 끊어치세요 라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고 들어야 된다는 거지, 이 내용을. 물론 아까도 말했지만 끊치라는 게 구현하기 쉬운 기술인 것도 맞고 힘만 있다면 이론상으로 고점도 높은 기술인 것도 맞는데 얘가 만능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은. 그거 뭐 다르게 얘기를 해볼게요. 끊어치기라는 건 가장 효과가 좋은 BPM이, 그러니까 이 타법을 썼을 때 가장 최고의 효율을 보이는 그 상황이 언제냐면은 중간중간 16비트 폭타를 치다가 12비트로 전환될 때, 그러니까 3분 박자, 3분 박, 그 따가다가다가다가 치고 있다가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는, 뭐 예를 들면은 최근에 나왔던 곡 중에는 그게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여기 이렇게 쭉 치고 있잖아. 16비트로 쭉 치다가 여기는 사실 끊치하기 되게 어려운 BPM이거든요. 애매하게 빨라서. 이제 여기서부터 3분박으로 바뀌잖아. 따가다가 따가다가 하다가 따다다다다다다다 이 박자로 바뀌잖아요. 이제 이런 데서는 끊어치기로 가는 느낌이에요. 여기가 되게 정석적인 끊어치기 구간이라 생각해요. 끊어치기를 해야 되는 구간. 이때가 이제 최고 효율 중 하나고, 두 번째가 되게 애매한 BPM의 폭타. 되게 애매한 BPM의 16비트 폭타. 예를 들면은 지금 딱 떠오르는 건 이지톤 기준 그거. 요거. 이거 안 끊어치면 진짜 애매하거든요, BPM. 되게 잘 말려요. 얘 140. 요런 것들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끊어칠 때 효과가 좋은 건데, 근데 문제는 있잖아요. 굳이 끊어치기를 싶은 효용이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이거 언제냐? 게임 판정이 후할 때. 예를 들면 DJ맥스 리스펙트 V 노멀 판정, 그리고 푸세카 뱅드림. 그러니까 이게 한계선이 한 41.6인 것 같아. 물론 디맥 노멀 판정 41.6은 이제 추정치지만, 끊어친다는 게 결국은 무너지지 않게 하려는 거거든요. 그 세부적인 간격이. 근데 41.6 정도면은 그걸 끊어치지 않아도 그 정도 오차 범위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끊어치기가 필요해지는 패턴들이 조금 다른 게임들보다 필요성이 좀 낮아요. 물론 끊어쳐야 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안 끊어치면 힘들겠죠. 요런 건 이제 안 끊어치면 지옥을 보겠죠, 이런 건.
요런 이제 요런 계단 이런 거 안 끊어치면 생각보다 엄청 느리거든요. 요런 정도부터는 끊어쳐야겠지. 이런 거. 요 정도로 느린 거 아니면 사실 안 끊어쳐도 엔간하면 넘겨주거든요. 판정이 후하면. 그래서 효율이 높다고 보기가 어려워요. 판정이 후한 게임에서는. 그렇게까지 막 시급한 기술이 아님. 근데 뭐 이제 디맥 같은 경우도 만약에 하드 판정을 해야겠다 하면 끈치를 해야겠죠. 짠 판정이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했냐면은 끈치를 무조건 먼저 해야하나요? 이거 아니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끈치 만능설이 돌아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근데 또 요렇게만 얘기하면 약간 날조가 될 수 있겠죠. 하나 추가할게요. 그럼 끈치 하지 말라는 거임? 아니요, 하는 게 맞는데 <laughs> 무조건 연습하는 게 맞는데, 무조건 하는 게 맞는데 그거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게 하시면서 끊어치기라는 방법에 집중하지 말고 끊어쳐서 나오는 결과, 그러니까 그 간격, 요거에 집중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끊어치기는 그 간격을 일정하게 가져가기 위한 방법론 중 하나인 거잖아요. 타건음이 일정하게 들어가는 이런 결과를 얻기 위해서 제가 그냥 이거를 손을 확실하게 집중을 하고 이렇게 치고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뭔가 물 흐르듯이 치는데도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게 이렇게 의식하면 칠 수 있을 것이고, 근데 여기서 끊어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요 방법 중 하나인 거예요. 끊치는 그냥. 결론적으로 간격만 일정하면 돼요. 아케이드 시절부터 내려오는 말인데 뭐로 가든 캐쿨만 나오면 돼. 상관없어요. 그게 끈치를 하든 끈치를 안 하든 뭐로 가든 캐쿨만 나오면 돼요. 뭐로 가든 max 100만 나오면 돼요. 상관없어요. 무조건 끈치를 해야만 되는 건 아니에요. 그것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결과가 중요하다는 거지, 결과. 이거를 약간 다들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연습하시면서. 근데 하는 게 맞다고 얘기한 게 그 이유도 있어요. 끈치만큼 피지컬이 잘 오르는 연습법도 없어요. 진짜. 이게 이제 나중 가면 발광 BMS 쪽 이런 데 가면 이제 가치오시 패턴이라고 해요. 요런 것들 이제 일부러 이 끈치할 수 있는 한계 BPM 올리려고 진짜 막 고수들은 한계 BPM 올리려고 막 BMS 틀어놓고 가치오시 패턴하고, 분홍 쪽에서 뭐라 하지? 잭이라고 하나? 잭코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딜 가나 그걸 연습하는 그게 돼 있어. 이게 되게 중요한 패턴이라는 거죠. 그만큼. 어딜 가나 이걸 연습하기 위한 게 있으니까. 그래서 무조건 연습을 해야 되는 거 맞으나 여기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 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국 이게 결론적으로 캐쿨만 나면 되는 거고, 캐쿨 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거는 간격이고, 간격을 유지할 수 있으면 끈치든 끈치가 아니든 상관이 없는 거니까. 뭘로 연습을 하죠? 요거 안 그래도 전에 훌쩍훌쩍 할 때 제발 뭐 알려주는 거 좋은데 연습곡 좀 달라 하시더라고요. 연습곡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연습곡이 아니라 연습 카테고리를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조건이 이제 여러 개가 있어요. 조건 두 개. 1번. 보통 정박곡이라고 부르는 일정한 박자를 가진 패턴. 요거를 2번 내가 끊어칠 수 있는 BPM대에서 찾는다. 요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이거예요. 일정한 박자. 그러니까 박자가 여러 개 섞이면은 오히려 연습하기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근데 이지톤 쪽이 훨씬 더 연습하기 좋긴 할 건데. 그래서 오늘 예시도 굉장히 이지톤 쪽으로 많이 들어갔잖아요. 디맥으로 치면은 조금 입문편이긴 한데 Far East Princess 이런 것도 괜찮고요. 코넴제, 아 근데 코넴제 이게 BPM이 120부터가 끊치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120도 낮고 저는 개인적으로 130부터 아닌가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우리 중급자 이제 아예 끊치란 개념을 처음 알았으면 못할 수도 있으니까. 100은 그냥 정박이라 생각해. 8비트라 생각해. 100은. 100이랑 110은. 110은 조금 빠른 8비트. 120에 16비트부터. 요 정도부터가 끊어치기라고 생각해서, 끊치가 이제 들어가는 거라 생각해서, 그래서 조금 찾아봤는데, 뭐 이런 것들. Z, ZSC, 럽겟머니 SC 이런 것들. DJ맥스에서는 이제 이런 류들. 좀 느린 걸로 가면 이제 아까 말했던 크리에이터 이런 거나 그런 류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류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거죠. 아울로 리본 좋네요. 아울로 리본. 요런 것들이 이제 디맥에서 연습할 수 있는 대표적인 끊치인 것 같고, 이지투오는 그냥 16비트 곡, 12비트 곡 아무거나 잡고 끊으시면 돼요. 여기는 <laughs> 워낙에 밀도가 있는 게임이라서 투오는 그냥 아무거나 끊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막 24비트 껴있는 거 이런 거 말고 있잖아. 막 드르륵 드르륵 이런 거 있는 거 말고 그냥 아무거나 잡고 끊어치세요. 진짜. 아까 말 맞다나 계단같이 생긴 거 끊어치고 폭탄같이 생긴 거 끊어치고 그냥 손에 힘준다 생각하고 따다다다다 이렇게 친다 생각하면은 뭘 해도 도움돼요, 여기는. 아 근데 그거는 피하세요. 이지톤에서 롱잡은 피하세요. 원래 롱잡, 그러니까 롱 노트 잡고 끊치하는 거 아님. 아니요, 끊지 못함. 정확히. 롱잡은 피하세요. 맞아. 7세곡대 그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Let Me Hear Your Voice 초반부나 아니면 그거보다 그게 낫다. 빛바랜 영웅 같은 거 있지, 7세. 그런 것들 끊어치기 되게 좋아요. 그러네. 빛바랜 영웅 괜찮네. 요런 거 5개 단위로 이렇게 끊어보는 거. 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이런 식으로. 아 오히려 이거는 그 16비트로 쭉 이어지는 게 아니고 3개, 5개, 7개 이렇게 봐봐. 따다닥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따다다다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이렇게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끊지 연습할 만 할걸요? 생각보다. 이게 쭉 이어지는 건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뭐 3개, 3개, 3개씩 나온다든지 해가지고 한 번씩 쉬는 시간이 있으면 좀 연습할 만해요. 그리고 저게 이제 되면은 이제 그거를 이어 붙이는 거죠. 16비트로 쭉 미는 거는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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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이런 감각으로 약간 이어 붙이는 느낌이지. 그거를 의식하진 않지만 그런 느낌으로 인식을 하는 거겠죠, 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연습할 때는 이런 정도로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중급자 가이드에 이 내용을 얘기를 해야 되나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사실 치트키가 있어요. 끊치에 치트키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치트키입니다. 진짜. 왜냐? 끊지 못하면 못 칩니다. 횡인식 못하면 못 칩니다. 왜냐? 연타가 껴있기 때문에. 끊지를 억지로라도 하게 돼요. 이거 하면은. 억지로라도 하게 되는데 단점, 엄청 큰 단점이 있어요. 뭐냐? 노잼. <laughs> 이제 근데 재밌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게 내 생각에는 맥랜 슈렌이 재밌는 사람은 원래 연타가 되던 사람밖에 없을 거야. <laughs> 연타의 실력이 나의 평균적인 실력보다 연타가 강점인 사람들이 재밌을 거야 아마 슈렌 하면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진 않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평소에 하던 게임이랑 달라가지고 노잼일 수 있다. 아무튼 엄청 큰 단점은 일단 뭐 노잼보다도 힘들다. 예, 크죠. 여기 힘들고 지금 나의 인식력, 그러니까 리딩 한계를 넘어갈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얻은 리딩이 실력에 도움이 잘 안 될 수도 있음. 당장은. 이거 나중 가면 무조건 도움되긴 하거든요 사실. 이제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슈렌도 파야 될 때가 있긴 해요. 이제 중급자 가이드 보실 정도면은 아마 당장 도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정도의 밀도가 나오지도 않을 것이고 슈렌 연습할 때 그럴 거라서 섣불리 좀 이렇게 추천드리기 애매한 건 있죠. 근데 진짜 개빨리 오르긴 합니다. 자, 오늘의 결론. 끊어치기는 분명 고점이 높고 접근성도 좋은 방법이다. 타법이다. 2번. 하지만 끊치가 만능은 아니다. 무조건 우선해야 하는 건 아님. 3번. 하지만 연습은 해야 됨. 알아는 놓읍시다. 쓸 수는 있게. 우리가 쓸 수 있는 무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실 좋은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내가 끊어치기를 아예 못하는 사람이야. 근데 갑자기 12비트가 막 이렇게 나와. 아까 전에 봤던 뭐 이지톤에 있는 펜처 쇼크라던가 16비트 쭉 밀다가 이렇게 12비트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런 곡들 할 때 끊어치기를 못 치면 12비트 구간 치기가 되게 어렵겠죠. 근데 반대로 끊어치기밖에 못해. 그러면은 이제 중간중간에 16비트 막 이렇게 끊어치고 있는데 갑자기 중간에 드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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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 이런 애들 칠 때 좀 어렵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스킬은. 그래서 쓸 수는 있게 연습을 해보자 라는 거죠. 이런 개념을 알고 있으면 무조건 좋다는 거죠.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맞아, 끈치가 결국 연타로 이어지긴 하는데 떠는 능력이라기보다는 그 따닥이를 치는 능력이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요. 따닥이 한 개 BPM을 올리는? 떠는 거는 솔직히 좀 다른 영역인 것 같고, 근데 어느 정도 호환이 되긴 되는 것 같아요. 따닥이랑은 호환돼요, 끊어치기가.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다음에도 또 같은 옷으로 올지 모르겠는데 <laughs> 다음 내용 있으면 또 훌쩍훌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이쪽으로 하니까 안 보이네. 안녕!
Don't you want that kind of love? Make you feel like it's 1985, 5, 5, 5. I love you, but I can't.